멋내고 시간 내서 찾아가는 비싼 맛집이 아닌 우리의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지는 동네의 작은 밥집. 골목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우리 동네 밥집을 응원하기 위해 경기도 네 개 지역의 시장을 찾았습니다. 경기 지역 사십 개의 동네 밥집이 참여한 백반위크는 사람들에게는 소박하고 따뜻한 시장의 인심을, 밥집 주인들에게는 즐거운 시간을 갖게 해주었습니다.
삼십이 년째 이 자리에서요. 다른 시장 오면 다른 데보다 좀 더 주면 손님도 기분 좋고 우리도 기분 좋고.
뭐 몇 그릇 팔면 남는 거 없어요. 근데 이제 많이 싸게 많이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고 가는 거 보면 또 저도 만족하고.
손님들이 그래요. 점심 한 끼를 먹었는데 늦게까지 배가 고프지가 않다고. 또 손님들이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 또 보람도 있고 그래요.
모든 재료를 주위에서 공수를 바로바로 그때 해오니까 그래서 항상 이게 음식 자체가 맛있고 신선하게 전달되니까 그 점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
한 육십 대 돼 보이는데 이걸로 보고 왔다는 거예요, 이걸로. 깜짝 놀랐지. 어, 효과 있구나.
의정부 사람들이 처음 알았다는 거야. 그리고 곱빼기 먹고 사리 먹고 그러는데 <gasps> 너무 맛있었다는 거야. 너무 맛있고 감사하대.
십 퍼센트 내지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상승을 했, 했고요. 앞으로가 이제 좀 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, 저는.
다양한 손님들, 다양한 연령층들 이렇게 오시게끔 저희도 노력하고 <laughs> 기대 많이 걸겠습니다.
한 끼를 먹더라도 제대로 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푸짐하게 계란도 두툼하게 해서 드리는 그게 좀 고객님들이 찾고 좋은 평가해 주신 밥인 것 같아요.
너무 외진데 있어서 정말 진짜 힘들었거든요. 그리고 이 주위 분들도 사실은 더 몰라요. 이번에 이 기회로 해서 진짜 손님 많이 늘었어요.
학교 앞에 있는 식당들만 이용해봤었는데 이번 행사를 통해서 매탄시장 근처에 있는 식당까지 알게 되고 그래서 이번에 행사하면서 좀 많이 와봤던 것 같아요.
담백하면서도 좀 건강한 맛이고요.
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
뭐 일반 프랜차이즈 업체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손님들의 든든한 한 끼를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시는 정겨운 시장 골목의 동네 밥집을 응원합니다. 전국에 숨어있는 동네 밥집을 모두 만나는 그날까지 백반위크는 네이버 플레이스와 함께 계속됩니다.